안녕하십니까, 유부장입니다. 이제는 이백만 원대로 중대형 세단이죠. All New 에스엠 세븐 차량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화이트 바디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장착이 되어 있는 모델입니다. 이 차량 프로필은 All New 에스엠 세븐 이 점 오 엘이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천십이 년식, 키로수가 다소 있습니다. 이십만 삼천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고요. 단순 교환 부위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습니다. 판매 가격 오늘 이백오십만 원에 화끈하게 판매하도록 하겠습니다. 차량 전면부 디자인부터 한번 같이 볼게요. 상품화 입고는 오늘 된 차량입니다. 정말 깔끔한 광택 상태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단가가 그래도 이백만 원대니까 상품성이 그렇게 나쁘진 않지만 그래도 중고차 사용감은 있다고 전달해 드릴게요. 범보에 이렇게 사용감 있고요. 라이트 약간의 사용감이 네, 조금씩은 있습니다. 백관성은 그렇게 크게 일어나지는 않았습니다. 휠 타이어 한번 같이 볼게요. 십칠 인치 순정 알루미늄 휠 들어가고요. 타이어 앞 타이어는 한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가량 예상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사이드 리미터 엘이디로 추가되어 있고요. 상단에 파노라마 선루프가 들어가고 있습니다. 썬팅 농도 짙게 잘 포진되어 있고요. 외판은 요거는 뭐 이백만 원대 치고는 괜찮지 않습니까? 뒷타이어는 육십 퍼센트가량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후면부 디자인 한번 같이 보겠습니다. 세련된 디자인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는 저가 차량 중에서는요. 테일 램프 깨지거나 흠집난 곳이 전혀 없는 램프 들어가고요. 후방 카메라와 후방 센서가 탑재되어 있는데 후방 카메라가 지금 고장났는데 요거는 제가 출고 시에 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트렁크 공간도 청소 깔끔하게 해놔서 쾌적한 공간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넓은 공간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하단부에는 스페어 타이어와 그물망도 있네요. 스페어 키트도 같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쪽 측면도 뭐 찌그러지거나 그런 곳은 전혀 없고요. 아무리 이백만 원대여도 네, 요 정도 컨디션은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열 시트 공간입니다. 이 열 시트는 뭐 세월이 있기 때문에 다소 사용감은 있지만 뭐 찢어진 곳은 전혀 없고요. 순정 네, 매트가 깔려 있습니다. 그리고 엘이 등급이기 때문에 이 열에서도 열선이 들어가고요. 리어 커튼 기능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고요. 오디오 볼륨 시스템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 열 송풍구까지 준비되어 있는 차량이고요. 도어 한번 보실게요. 도어도 도어 트림, 보드 창문 상태 깔끔하고요. 후석에 이렇게 수동 커튼도 네, 들어가는 차량입니다. 일 열 시트 한번 가시보겠습니다. 일 열 시트 공간입니다. 전동식 사이드미러 기능 들어가고요. 아시다시피 삼성차는 이게 시트에 열선 시트가 부착이 되어 있습니다. 다소 일 열에는 시트 사용감들이 있어요. 운전석은 오너가 타는 그 시트이기 때문에 네, 다소 더 사용감이 있다고 전달해드리겠습니다. 카드키가 들어가는 차량이고요. 버튼식 시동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백만 원대로 무슨 차를 살까요? 솔직히 말해서 크루즈 에스엠 파이브 그 정도인데 에스엠 세븐을 이백만 원대로 구입을 하신다면 정말 괜찮지 않나요?
가성비 좋은 차량입니다. 정확한 키로수는 이십만 삼천백구십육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고요. 계기판 상태 깔끔합니다. 제가 가지고 와서 요목조목 수리를 마친 차량입니다. 오토라이트, 오토와이퍼 기능, paddle shift 기능 들어가고요. 핸들 그립감 좋습니다. 크루즈 컨트롤, 라디오 오디오, 핸들 뒤쪽에는 블루투스 설정을 해 주실 수가 있어요. 이씨엠 하이패스 룸미러 기능 들어가고요. 사제 디스플레이 창 들어가고요. 후방 카메라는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출고 전에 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노나이저 공기청정 기능 들어가고요. 씨디 체인저와 각종 info 기능, 에어컨은 듀얼 오토 에어컨 시스템 들어가고 있습니다. 이게 엘이 등급에서만 이런 크루즈 컨트롤이나 리어 커튼 기능 같은 게 들어가는 겁니다. 스포츠 모드까지 들어가고요. 전자 파킹 기능까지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백만 원대로는 정말 가성비 좋은 차량입니다. 엔진은 이 점 오 브이 식스 엔진이 들어갑니다. 아무리 이십만 킬로미터가 넘었지만 지금도 이렇게 정숙한 상태 보실 수가 있어요. 부동액도 네, 꽉 차 있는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이십만 킬로미터가 넘어서 성능 보증은 안 되지만 그래도 굉장히 깔끔한 차량이라고 말씀드릴게요. 지금까지 이백만 원대로 이제는 만나보실 수 있는 All New 에스엠 세븐 차량 보셨습니다. 가성비 너무 좋지 않나요? 뉴아트 이 전 모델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가성비가 좋다고 계속 주저리 주저리 떠들어댔습니다. 죄송합니다. 이 차량 프로필은 All New 에스엠 세븐 이 점 오 엘이 등급의 차량이고요. 연식은 이천십이 년식, 키로수 이십만 삼천 킬로미터를 주행을 했습니다. 단순 교환 부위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으로 준비를 했고요. 판매 가격 오늘 이백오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가 있습니다. 총 금액은 매도비, 이전비 합쳐서 한 삼백십만 원 정도 되실 거예요. 이 차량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은 상단에 보이는 대표번호로 빠른 연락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